이번 시간에는 병렬공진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병렬공진 그러면 이제 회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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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걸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그 병렬 알엘씨에 알엘씨에 직렬 연결, 병렬 연결 공부한 거 생각나시죠? 에, 사실은 그 두 개의 회로가 있을 때 저항이 만약에 두 개가 있다, 한 개가 있고 두 개가 있다 그러면 이거는 병렬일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두 개가 병렬로 이제 R이 두 개가 연결돼 있을 때는 우리가 알원 플러스 알투분의 합분의 곱으로 알투 이렇게 계산을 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두 개 있을 때 얘기고, 그죠? 원식은 어, 어디서 온 거냐면 알원분의 일 플러스 알투분의 일분의 일, 이게 바로 R 값이죠. 병렬일 때 이게 원식이죠. 이걸 간단히 한 개 두 개일 때는 이렇게 쓴다는 얘기였고, 세 개일 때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원식대로 하면 알원분의 일 플러스 알투분의 일, 예, 그 다음에 알쓰리분의 일의 역수를 취한 거였죠. 그러면 이 왼쪽 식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냐면 임피던스를 구하려 그러면요, 이렇게 구해야 돼요. 원래는 알원분의 일 역수를 취하죠. 여기 역수를 취했잖아요. 역수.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J 오메가 L이죠. J 오메가 L, J 오메가 L분의 일 임피던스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J 오메가 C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거 왜 이런지 알죠? 원래는 J 오메가 L인데 역수를 쓰니까 이렇게 된 거고, 이거는 J 오메가 C분의 일 아니에요. 원래 임피던스 값이. 그거의 역수를 썼으니까 이거죠. 저항의 역수는 이거고, 요거 R, 위에 있는 R 요거. 그런 다음에 이 전체의 역수를 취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그런데 그런데 여기서 자, 이쪽을 좀 지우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와보, 와, 와보면은 에, 여기서 이제 admitt를 뒤집습니다. 전체를 전부 다. 전체를 전부 다 뒤집어요. 병렬 회로에서. 왜 그러냐면, 아, 이거 풀기 힘들잖아요. 복잡하잖아요, 식이. 그래서 Z분의 일은 이렇게 하고 뒤집어요. 뒤집으면 이렇게 되죠. 오른쪽이 분의 일이 없어지고 알원, R분의 알원이 아니고 R분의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어떻게 돼요?
J 하면은 J를 앞으로 빼봐요. J를 앞으로 빼면은 오메가 C 마이너스 오메가 L분의 일이 되죠. 이거 이미 앞에서 다 했던 거예요. 왜 저렇게 됐지 하지 마세요. 오메가 L이 오메가 L이 위로, 오메가 L에서 여기 오메가 L에서 J가 위로 올라가면 마이너스 붙여서 올라간다 그랬죠? 그럼 마이너스 J 될 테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J니까 그 마이너스 J가 뒤로 가서 달라붙은 거죠. 그죠? 그 요거는 플러스 J 오메가 C니까 플러스 J 오메가 C 된 거고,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해갖고 계산을 해요. 임피던스를 계산을 한다고요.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하면 다시 써보겠습니다. 어드미턴스라고 쓰겠습니다. Z분의 일이죠. 이거는 뒤집은 거예요. 요거는 R분의 일 플러스 J 한 다음에 오메가 C 마이너스 오메가 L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뭐예요? 뒤집은 거예요. 뒤집은 거. 요것도 뒤집은 거고 요것도 뒤집은 결과가 전부 다 뒤집은 게 이거란 얘기죠. 왜? 계산을 편리하게 하려고. 다른 이유 없어요. 계산을 편리하게 하려고 이렇게 뒤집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이해가 되셨는데 우리가 지금 뭘 하는 거예요? 병렬 공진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 거죠. 병렬 공진. 자, 병렬 공진에서 첫 번째, 허수부가 영이 된다. 허수부가 영이 된다. 이건 똑같죠? 공진이라는 자체가 여기 하고 여기 값이 동일해지는 거 아니에요? 동일해지면 뭐가 돼요? 동일한 데에서 동일한 걸 빼, 예를 들어서 오에서 오를 빼면 오 빼기 오는 제로가 되잖아요. 그래서 허수부가 제로가 돼요. 그러니까 오른쪽 부분이 이게 다 날아간다는 얘기죠. 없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어떻게 했냐면 전압 위상이, 전압 위상이 전류하고 동일해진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동위상이다 이런 얘기죠. 왜요? R만 남잖아요. R만. R만의 회로는 동위상이라 그랬죠. 이것도 앞에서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역률을 구한다. 역률. 역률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쉽게 얘기 드리자면 요 허수부 부분이 다 날아갔잖아요. 날아가면은 요거는 위상도 같고 그렇기 때문에 R은 역률 자체가 일이 됩니다. 최대 효율이 된다. 백 퍼센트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건 껍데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부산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건 핵, 핵이고 핵심이 되는 거고 부산물이 다 남아갔으니, 날아갔으니 효율이 가장 좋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헷갈릴 수 있, 네 번째부터 헷갈릴 수 있는데 어드미턴스가, 어드미턴스가 그죠? 최소가 된다. 요것도 뭐 이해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여기서 그 어드미턴스에서 여기 날아가잖아요. 허수 부분이 날아가니까, 날아가니까 어떻게 돼요? 요 값이 최소가 되는 거죠. 이거는 움직이는 게 아니고 고정된 값이니까, 그죠? 오른쪽 거는 왔다 갔다 하지만 요거는 고정된 값이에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날아갔다는 얘기는 요게 최소가 되는 거죠. 베이스 자체가 이거기 때문에 많아지는 거 외에는 적어지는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가 되는 거죠. 다섯 번째를 주의해야 되는데요. 다섯 번째는 전류는, 전류는 최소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전류는 최소가 된다. 직렬에서는 최대라 그랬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 직렬의 반대. 직렬의 반대. 어떻게 돼요? 직렬에서는 전류가 최대였잖아요. 최대. 왜 그러죠? 임피던스 분의 전압일 때, 임피던스 분의 전압일 때 요 임피던스가 R 값만 남아서 직렬에서 얘기해요. 최소, 요게 전류잖아요. 요게 전류 I인데 분모가 최소니까, 최소니까 전류 이 전체는 최대가 되겠죠. 그죠? 분자값은 안 변하니까. 그래서 직류에선 최대였던 거고. 근데 요 임피던스가, 요 임피던스가 아래에 있는 임피던스가, 요 임피던스가 R분의 일로 역수를 취하는 거죠. 그죠? 역수가 돼요. 여기서는. 그러면 여기서 요식을 다 있으면 R분의 일 곱하기 V하고 같은 거잖아요. 그죠? 요거는 똑같은 거예요. 예, 지금 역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부분 아니고 전류 얘기하는 게 전류 이쪽이에요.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어드미턴스라고 쓸 수 있죠. 어드미턴스 곱하기 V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곱하기입니다. 곱하기 V는 I가 되잖아요. 그죠? 쉽게 얘기하면은 그 분모 부분이 뒤집혔기 때문에 어, 직류와는 거꾸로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류가 최소가 된다. 최소가 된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좀 가장 간편하긴 해요. 그러니까 달리 또 이걸 설명을 해보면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방금 썼지요. I는 어드미턴스 곱하기 V가 된다 그랬죠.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허수 부분은 날아가기 때문에 R분의 일이나 마찬가지죠. 그죠? 요거를 이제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게 요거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게 어드미턴스가 최소가 된다 그랬죠. 최소. 그죠? 그러면 전류는 Y 곱하기 V인데 어드미턴스 곱하기 V인데 요게 최소니까, 그죠? 최소니까 이 전류값은 요게 최소가 되겠죠. 자, 이해되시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죠. 여기 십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근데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왔다고 생각을 해요. 일을 곱하면 십일 되고 이를 곱하면 이십, 삼십, 사십 이렇게 나가죠. 근데 요 값이 최소돼요. 최소면 일 아니에요. 일이 들어가면 십이죠. 가장 적죠. 전류도 최소가 되는 거죠. 요게, 요게 최소가 되면. 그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간단해요. 간단합니다. 또 다른 각도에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간단하게 우리 R이라는 거는 전기를 못 흐르게 하는 거잖아요. 요거의 역수란 얘기는 거꾸로 뒤집혔다는 얘기는 잘 흐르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잘 흐르는 거. 그죠? 자, 그 잘 흐르는 쪽이 작아든, 작아지니까, 작아지니까, 그죠? 역수 부분이 줄어드니까 결국은 전류가 흐르는 게 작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자, 마지막 건 생각하지 마시고, 예, 여기 거만 좀 잘 기억을 하세요. 요게 최소가 되니까 요게 합친 게 전류니까 가장 낮은 값이 된다. 최소값이, 예, 최소값에 y를 넣으면 최소값에 i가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좀 쉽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도움이 분명 되실 겁니다.